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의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원망 또 원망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세례를 받으면 제일 처음 우리의 눈이 달라져야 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영적 시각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에서 우리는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치료하시는 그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눈, 우리의 가치관, 세계관을 치료하신다라는 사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우리가 변화되어 영적인 시각이 열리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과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우리가 정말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야, 우리의 이 가치관, 세계관이 바뀌어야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림을 떠나 신광야에 이르게 됩니다. 이때가 애굽에서 나온 지 둘째 날, 둘째 달 십오 일이라 그럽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 달은 삼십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출애굽한 지 이제 사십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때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시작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삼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럽니다. 여러분 사십오 일이면 빠른 길로 가면 곧장 갔으면 가나안에 도착했을 그 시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사십오 일이면 가나안에 들어갈 줄로 생각했던 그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 그만큼의 양식을 챙겼던 겁니다. 그런데 그 양식이 다 떨어지고 말았던 거죠. 그게 사십오 일째 되는 이때입니다. 어제 말씀에도 그랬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고자 이렇게 광야길로 인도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물도 없고 양식도 없는 그 광야로 그들을 내몰았던 거죠. 왜요? 광야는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그래서 생존 자체가 불가능한 곳이 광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그곳으로 몰아서 그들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신뢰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그들을 세워가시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하고 연단하기 위해서 그들을 그 광야길로 인도하셨던 거죠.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번에는 양식으로 인해서 또 원망하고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참으로 놀랍게도 그들은 노예로 억압을 받았던, 그래서 그 노예로 그 억압받으며 살았던 그 애굽의 생활을 그리워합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의 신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억눌려 살았던 노예 생활로 되돌아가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지만 이게 사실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인간의 본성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 육체의 본성은 자꾸 노예 생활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날 구속하지 말라고, 난 자유라고 그렇게 하면서 술에 매여버립니다. 난 자유라고 그렇게 하면서 도박에 매여버립니다. 난 자유라고 하면서 게임에, 섹스에 매여버립니다. 그래서 콜라 하나에도 자유로울 수 없는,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오늘날 현대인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건 여러분 이 현대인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분 죄를 가진 하나님을 떠난 그 사람의 모습이죠. 이게 바로 옛사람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죄의 낙을 그리워하면서 죄에 얽매여 사는 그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죄인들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오늘 우리들이나 하나님이 주신 참된 자유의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과 그 소망을 바라보고 살기보다 욕심을 따라 눈앞에 보이는 이익과 육체의 만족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를 가지고 다시 죄에 얽매여서 그 붙들려 사는, 자유라고 하는데 결국 자유가 아니라 다시 그 죄에 매여서 종노릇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이고 오늘 우리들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의 것에 매여 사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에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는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하늘에서 양식을 비처럼 내려주시겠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이 만나의 사건, 이건 구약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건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면서 그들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만나의 이 사건은 하나님이 그들을 테스트하는 사건이거든요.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양식을 거두라고 하십니까? 백성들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두라 그럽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나 준행하지 않나 시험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한 오멜 이상을 거두었다가 다음 날까지 남겨둡니다. 또 오늘 본문 이후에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안식일에는 양식이 내리지 않으니까 그 전날 두 배로 거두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안식일까지 그 거두지 않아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거죠. 그런데 백성들 중에 더러는 안식일에도 이걸 거두러 나간 겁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긴 거죠. 그래서 금요일에 두 배로 거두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안식일 날 먹을 게 없으니까 거두러 나갔던 거죠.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가볍게 여겼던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런데 육 절 칠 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은 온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볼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팔 절에도 보면 모세와 아론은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원망했는데 그걸 하나님은 자신을 향해서 하시는 원망으로 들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 원망을 들으시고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신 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은 자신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줄을 알리십니다. 여러분 십이 절 보십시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시니라 그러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먹을 것이 없어서 원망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심으로 여호와가 그들의 하나님이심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광야와 같은 이 인생길에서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삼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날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에 덮였고 아침에는 지면에 둥글고 가는 것이 지면에 가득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 아침에 하늘에서 내린 그 만나를 보고 이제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거니까 이게 뭔지 알 수 없으니까 도대체 이게 무엇이냐 서로 물었습니다. 그게 이름이 됩니다. 그러니까 만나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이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그 뜻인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매일 이 만나를 거두게 하시는 것일까요? 매일.
하나님께서는 꼭 하루에 그 분량, 그 한 오멜만큼 그렇게 거두게 하십니다. 여러분, 내일의 양식은 내일 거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전날 거두었던 양식은 다음날 아침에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서 먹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꺼번에 좀 많이 거두게 하시면 좋을 텐데 귀찮겠으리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매일매일 그렇게 거두게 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죄의 본성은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자기 스스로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스스로의 인생을 책임지며 살겠다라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죄의 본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죄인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자기 인생을 자기가 책임져야 되니까 무엇인가를 자꾸 쌓아야 됩니다. 무엇인가를 자꾸 끊임없이 그렇게 모아서 쌓아서 그걸 가지고 그것이 내 인생을 책임져 줄 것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성을 쌓고, 그렇게 해서 양식을 쌓고, 그렇게 해서 내 욕심을 채웁니다. 왜요? 그것이 내 인생을 책임져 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없으면 불안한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 만족할 줄을 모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날마다 만나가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더 많이 거두어서 남겨두려고 했던 겁니다. 왜요? 이게 자신들의 생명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러나 그 만나가 생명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은혜가 생명을 지켜주는 것임을 그들은 알아야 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만나를 통해서 그들을 시험하셨던 거예요. 너희들의 인생은 이 만나가 너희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는 것이 아니라 이 만나를 날마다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이 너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자꾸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날마다의 양식을 구하며 날마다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는 그 인생 되어야 한다. 하나님 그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만나는 바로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하시고 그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 잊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끊임없이 소유에 집착합니다. 무엇인가를 모으고 쌓아 놓아야만 안심이 되고 만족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물질이 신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 물질이.
그게 바로 맘모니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섬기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단순히 재물에 대한 욕심, 욕심, 뭐 욕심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그 재물을 의지하는 그 마음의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그 재물을 쌓아두어야, 그래야 불안하지 않거든요. 그게 내 인생을 책임져 줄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결국 그 재물이 그에게는 신이 되어버린, 하나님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말씀하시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 만나를 내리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일의 양식으로 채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먹고 살까 하는 그러한 것에 사로잡혀서 사는 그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먹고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 의지하고 그 하나님 붙들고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십팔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그럽니다. 우리 인생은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남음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소유와 재물에 우리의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살면서 더욱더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아침에 이 말씀 묵상하면서 내 안에 자꾸만 무엇인가 쌓아두려고 하는, 소유에 집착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없는지 돌아보고 그것이 영원히 우리의 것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날마다 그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이 찬양 들으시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세상 다 변하고 이 삶의 끝이 와도 주 없인 살 수 없네. 주만이 내 영광 변치 않는 진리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인생의 등대 내 삶의 소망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좋으신 아버지 진실하신 친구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소망 내 위로 내 영광 내 기쁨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인생의 등대 내 삶의 소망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인생의 등대 내 삶의 소망 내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인생의 등대 내 삶의 소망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 없이 살 수 없네.